엄마 이거 뭘까요? 이거 뭘까요?
몰라.
에이, 수루미 채 아이가 수루미. 오징어 채, 오징어. 엄마 이거 뭘까요? 먹고.
응?
오징어 채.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뭐 왔잖아.
오징어 채. 다시. 이게 뭘까요?
응.
오징어 채. 다시. 엄마 이거 맛있나? 이 뭐?
다시 맛있어.
맛있다. 응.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응, 응,
오징어 채. 수루미, 수루미. 자, 엄마 이거 뭘까요?
응.
오징어 채. 오징어 채.
어정?
예, 오징어 채.
이런,
음, 다, 다시. 엄마, 이거 뭘까요?
음,
오징어 채. 오징어 채. 그거는, 그거는 먹고. 까자. 까자. 그거는 먹고. 이거는 먹고, 엄마. 이걸 먹고. 뻥튀기 까자. 맛있나?
음, 음,
음, 또 사올게. 엄마, 요거는 뭘까요?
음,
요거. 요거 뻥튀기.
이거 맛있겠다.
그렇지?
응,
음, 그거는 먹고. 그거는 쌀 과자.
아,
먹고, 쌀 과자.
아,
이름 먹고, 쌀 과자.
아,
엄마가 말해봐야지. 그 이름 먹고, 박상 까자.
응,
요거 먹고, 쌀 까자. 까자. 요거 이름 먹고, 까자.
아유,
맞다. 다시 해보자. 요거 이름 먹고, 까자, 까자, 까자.
가자, 가자.
아이고, 잘한다. 자, 보너스. 자, 요거 소통 까자. 보너스. 보너스 실라? 에이구, 네모 불란데, 니. 아, 마, 맛있네.
응,
보너스가 싫다고. 다시 해보자. 내성떼기. 요거 보너스. 자, 자, 응, 옳지.
응,
얼른 드셔보세요. 맛있는 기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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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그 이름 먹고 까자. 까. 나도 먹을까? 감사합니다.
응,
음, 자, 요거는 뭘까요? 요거 엄마 좋아하는 거 요거 뭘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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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모르고,
요거 멍게 이거 멍게.
아, 안개,
멍멍. 멍멍. <laughs> 요거 멍게.
뭔가,
응, 요거, 요거, 요거 이름 먹고 엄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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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멍게.
뭔가,
다시 요거 쳐다봐, 요거.
요거, 몰라.
어, 먹고. 멍게, <laughs> 멍게. 이거, 이거는 오징어채. 이거 뭐, 이거 이름 먹고.
이거,
어, 오징어채. 오징어채. 어머, 요거 이름 먹고.
요거 이름 먹고. 오징어채.
음, 맛있다.
응, 요거 이름 먹고. 오징어채. 오징어채.
요건 또 맛있고, 다 맛,
아, 이름. 다 맛있지? 근데 이름 말해보자. 요거 오징어채.
응.
요거는 오징어채. 엄마 요거 오징어채. 요거 이름 먹고 오징어채. 요거 이름 먹고. 헤헤, 관심 없네. 가져가 볼라마. 요거는 먹고.
그것도 맛있고, 다 맛있다.
<laughs> 까자, 까자. 요거 먹고 쌀, 음, 쌀 과자.
응, 응,
요거 이름 먹고 쌀 과자.
응, 응.
쌀 과자. 엄마 쌀 과자 말해봐라. 쌀 과자.
쌀 까자.
맞다. 요거는 쌀 과자.
응, 쌀 까자.
요거 먹고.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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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요거는 오징어채.
응.
수루미채. 요거 이름 먹고. 음. 오징어채.
이게, 이게, 이게 오고, 이게 오고, 이랬을 때.
아, 두 개네. <laughs> 쌍으로, 쌍으로 드시네.
아,
복이 터졌다, 이놈의 할망구. 어? 내 한 개 더.
응,
내 한 개 더. 감사합니다. 내성땡이 이제는 살아있네. 음흠.
응,
감사합니다. 하나 부사 먹어보자. <laughs> 아이고, 맛있네.
응,
자, 엄마도 다시 벗어. 응. 우와, 맛있다. 응. 어허, 맛있나?
응.
쌀과자. 그 이름 먹고 쌀과자.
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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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자.
까자, 까자. 그래. 요거는 뭐시여, 요거는 요거, 요거, 요거.
아, 또 몰라.
요거, 요거는, 요거는 멍게.
아, 또 몰라.
요거 먹고.
몰라.
멍게! 요거 먹고. 멍게! 요거 먹고.
뭔 게?
맞다! <laughs> 다시. 요거 뭘까요? 멍게. 요거 뭘까요? 헤헤, 자식이 바빠갖고. 요거 뭘까요?
뭐야?
멍게, 멍게. <laughs> 다시. 요거 뭘까요?
응.
멍게. 정신이 그거 다 팔렸다. 자, 할망구야. 응, 이거 멍게. 요거 먹고. 아,
몰라?
멍게. <laughs> 가자, 빼끄러 볼라 맛. <laughs> 이게 먹고. 멍게.
뭔 게?
응, 다시 시작. 멍게.
뭔 게?
어, <coughs> 내가 사례가 들립니다. <coughs> 에이. 엄마, 요거 먹고. 멍게. 요, 요거 먹고. 그것만 눈에 가나. 이거는 까자.
아, 아, 아,
까자. 다 따라해봐. 까자. 응, 이거는 오징어 채.
음,
수루미 채. 또 요거, 어, 요거는 멍게.
그래. 뭔 게?
응, 요 쳐다봐라. 이 오늘 본거 공부 안 되네 이거. 이 까자하고 같이 나눠야 안 되겠네.
응,
오늘 멍게. 엄마 요거 멍게.
몰라.
<laughs> 아이고 고마워 되겠다.
빵점 말고 마이너스 일 점. 아, 아니, 아니야. 그래도 일 점은 드립니다. 일 점! 자, 내일은 백 점을 향해서 갑니다.
음.
이?